와, 근데 이거 뭐 거의 뭐 그냥 성 위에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와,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와, 아니 어떻게 이런 경사에다가 이거를 다 개발을. 아, 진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공장투자의 진심인 남자 셔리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입석리에 나온 공장 경매 물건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수동IC 나오자마자 주변 풍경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좌우에 공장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수동IC 나와서 좌회전해서 가든 우회전해서 가든 이런 식으로 IC 근처로 해서 공장 창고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남양주시 수동면 이러면은 뭐 약간 옛날에 강원도 뭐 가평이나 춘천이나 이런 데 놀러 가는 그 중간에 길목 어딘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공장 창고 시장이나 토지 투자 시장 관점에서 이 수동면을 보셨던 분들은 다들 공장 창고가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동네다라는 거를 잘 알고 계시죠. 특히나 남양주시 같은 경우에는 지난 수년 동안에 뭐 다산 신도시부터 시작해서 왕숙 신도시, 뭐 진건 2지구 뭐 이런 식으로 도시개발이 한창 이루어져 왔고 이루어질 동네이기 때문에 기존의 이런 공장 창고들이 상당히 수용을 많이 당했거나 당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남양주 안에서도 공장의 대체지 이전해서 옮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공장 부지를 찾는 그런 입지 중에 이 수동IC 주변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 왔죠. 그래서 예상 외로 이 수동IC 인근이 공장 창고가 상당히 숫자가 많고요. 그 다음에 가격 자체도 그렇게 또 생각보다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물건 말씀드리는 사이에 이렇게 이제 이면도로를 타고 지금 물건지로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들어갈 때 보니까 전원주택들도 조금 보이고 공장 창고도 많이 보이고 조금 뒤섞여 있는 그런 도로예요. 와, 근데 저 위에 경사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 거의 뭐 등산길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제 경사 도로를 따라서 좌우로 공장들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경사는 조금 가파른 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입지에 공장 창고를 쓰실 수 있는 업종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이런 경사길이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업종들은 분명히 이런 입지에 있는 공장 창고를 선택을 하실 때 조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긴 더 높네요. 지금 올라가면서. 와, 아니 공장 창고는 좌우에 진짜 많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경사면은 지금 이거 11도 12도 넘어가는 경사입니다.
와, 여기 보강토 공사해 놓은 게 엄청나요. 지금 거의 뭐 성벽들이 겹겹이 포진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진짜 엄청납니다. 경사 진짜. 근데 말씀드리는 가운데 우리 경매 물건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요거 있죠? 요게 지금 우리 경매 물건입니다. 와, 근데 이거 뭐 거의 뭐 그냥 성 위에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와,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앞에는 완전히 지금, 아, 이거는, 와, 이거 경사 쉽지 않겠는데요, 이거. 자, 여기 안쪽 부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와, 아니 어떻게 이런 경사에다가 이거를 다 개발을, 와. 아, 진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가격이 저렴해서 한번 현장을 직접 보려고 나와 봤는데, 여기가 토지가 360평이 넘는 땅이에요. 그리고 신건 기준 했을 때는 8억 9,600만 원이었는데 한 차례 유찰이 돼서 6억 2,700만 원 정도로 떨어진 현장이거든요. 그러니까 평당가 자체도 247만 원 신건에 요 정도 됐다가 170 한 3만 원 정도? 그 정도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그러면 남양주 어쨌거나 안에 있는 공장이고 서울이나 구리 이런 도시권에서 멀지는 않거든요. 차 타고 뭐 한 20, 30분이면 넘어오니까. 그래서 평당가가 좀 저렴해서 왔는데, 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올라왔던 도로가 여기 앞에 보이시는 요 도로거든요. 이 도로를 타고 계속 뭐 언덕배기를 몇백 미터를 올라왔죠. 그렇게 해서 요 앞에 도로로 해서 지금 여기 안쪽에 보이시는 이 공장, 이게 이제 우리 경매 목적물인데, 아, 이거 가격이 저렴해서 와봤는데 조금 뭐랄까, 이게 뭐 토지 모양이나 건물 배치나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지금 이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물건지가 상당히 지금 고바위였잖아요. 그래서 올라오면서 경사도 좀 상당히 가팔랐던 그런 진입도로 조건이고, 중간에 공장이나 창고들도 많이 있었지만 우리 물건지 바로 앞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전원 주택들이 몇 가구 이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민가와 공장들이 혼재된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건물에서는 소음이 심한 업종이나 뭐 분진이 많이 날린다거나 이런 업종 분들은 이런 공장 창고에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 민원이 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주변에 지금 보시면 뒤편에도 공장이 들어가 있고 여기 옆에도 이렇게 공장이 들어가 있는데, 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이렇게 개발을 해놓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뭐 성벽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거의 공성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다리 여기다 딱 걸쳐 가지고 성벽 타고 올라가서 이 성을 함락시키기 위한 전투를 벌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나저나 이제 다시 물건 조금 살펴볼게요. 그래도 왔으니까 평당가가 그래도 170만 원짜리면은 솔직히 수동IC 주변에서 평당 뭐 170만 원짜리 이런 준신축 공장 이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사용 승인일 자체가 2020년이니까 5년밖에 안 된 공장 건물입니다. 그래서 건물의 컨디션 자체는 그렇게 나쁠 게 없어요. 시간이 별로 안 지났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그냥 공장이나 창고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층고도 처마선 기준 했을 때 7m 나오고 있으니까 층고로 인한 사용의 제약 이런 것도 당연히 없을 거고, 그러니까 물건 자체로 얘만 놓고 보면은 뭐 딱히 저기 할 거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 토지 자체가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건폐율이 20%까지 밖에 안 나오죠. 실제로 우리 물건도 건폐율을 그래도 18% 정도 채운 건물이기 때문에 찾아 먹을 수 있는 건폐율은 다 찾아 먹은 거죠. 토지가 여기가 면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꽤 넓어요. 363평 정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 제가 서 있는 본부지가 340평 정도 되고 있고, 아까 고바위 치면서 들어왔던 진입 도로 요게 이제 23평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율 자체도 뭐 한 6%, 7% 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물건의 스펙 자체는 그렇게 저기 할 게 없어요. 대신 이제 여기가 말씀드린 대로 생산관리이기 때문에 여기 건축물 대장에 보면 이 건축 허가 자체를 일종 근린생활 시설 소매점으로 허가를 받아가지고 개발을 해놓은 공장이에요. 그러니까 일종 소매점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의 제한이 이종 제조장이나 공장보다는 조금 좁다. 그거는 이제 단점이죠. 뭐 내가 실사용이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런 공장 창고를 임대를 줄 거다라고 하면은 임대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의 폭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주변에 공장 창고 우리 시세 조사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뒤로 보이시는 요 건물, 지금 우리 경매의 목적물이죠. 얘는 지금 용도 지역이 말씀드렸던 대로 생산관리 지역이에요. 근데 우리 바로 앞에 있는 공장 창고 한번 보잖아요. 우리 마당에서 바로 올려다 보이는 이 창고, 이 공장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공장입니다. 그래서 용도지역이 아예 달라요. 지금 우리 마당이랑 여기 앞에 있는 공장이랑 바로 붙어 있는 형국이긴 하지만 토지의 용도 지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공장 창고의 가격도 무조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물건만 생산 관리 지역에 들어가 있고 여기 옆에 계획관리, 그리고 여기 앞에 또 보시면은 쭉 들어오면서 공장 창고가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주변이 계획관리, 생산관리 이런 용도지역 자체가 상당히 좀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수동IC 인근의 공장 창고 시세를 조사를 할 때 일괄적으로 뭐 평당 얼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해 가지고 우리 물건 가치평가를 하는 순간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 토지는 생산관리 지역에 앉아있는 공장 건물이니까 당연히 일반적인 계획관리에 있는 것보다는 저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남양주 내에서 이렇게 공장 창고를 관심 있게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지역 조사나 시세 평가, 그리고 이 땅의 용도 지역이나 이 입지의 특성에서 오는 그런 단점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이번 물건에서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